할렐루야, 예, 박희성 목사입니다. 2021년 10월 20일 풍성한 은혜교회 인터넷 수요 배우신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이 시간 은혜의 밤, 치유의 밤, 회복의 밤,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 삶의 현장의 실제적인 문제들이 해결함 받는 자유의 밤, 기적의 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기 전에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을 높이 올려드립니다. 찬양드립니다. 경배드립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미 예비하신 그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 각자에게 말씀하실 때마다 아멘으로 응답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멘으로 응답할 때마다 우리 삶에, 우리 인생의 실제적인 문제들이 해결함 받는 치유의 시간, 회복의 시간, 기적의 시간, 자유의 시간, 생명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녁 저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2절 말씀입니다. 지난주일 나누었던 본문 말씀 중에 한 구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절입니다. 내 안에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마다 그분께서 제거해 버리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마다 정결케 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느니라. 아멘. Every branch in me that bears not fruit, he takes away. And every branch that bears fruit, he prunes it that it may bring forth more fruit. 아멘. 너무나 귀한, 너무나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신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 시간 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우리 각자에게 계시의 말씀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임하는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귀한 말씀이 우리가 잘못 읽고 잘못 해석해버리면 너무나 부담스럽고 너무나 두려운 말씀이 되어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 오늘 본문 말씀 다시 보십시오. 내 안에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마다 그분께서 제거해 버리신답니다. 아마도 이 말씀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분께서 제거해 버리신다. 와.
요즘 <laughs> 한국에서 그 대장동 사건의 그런 그 진짜 정체의 그분이 아니라 여기에서 그분은 농부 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제거해 버리신다. 야, 이거 너무나 너무나 상당히 부담스럽고 너무나 너무나 두려운 말씀이지 않습니까? 영어로는 take away로 되어 있습니다. Take away. Take away. 그래서 King James Version 또 New King James 성경은 take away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NIV, NLT 성경은 cut off로 번역했습니다. 아마 한글 성경이 이 cut off라는 NIV 또 NLT 성경의 기초에서 번역되지 않았는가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한글 성경을 보니까 그 개역 한글은 제해버리신다. 그리고 표준 새번역 성경은 다 찍어버리신다. 와, 이거 정말 무서운 말입니다. 그죠? 다 찍어버리시고, 또 새번역 성경은 다 잘라버리시고, 또 공동번역은 이 모조리 쳐내시고, 야, 정말 이 무섭게, 이 cut off라는 말이 한국말로 아주 무섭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 말씀을 읽는 분이 잘못 이 본문 안에서 in the context에서 읽지 못하면, 야, 열매를 맺지 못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크리스천의 삶을 살게 되면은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이 포도나무에서 예수님으로부터 무참히 잘라버린다는 그런 이 아주 무서운 부담감과 두려움을 심기기에, 들게 하기에 충분한 그러한 번역이 되어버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옛날에 그랬습니다. <laughs> 그래서 헬라어 원문에는 이 단어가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 살펴보았습니다. Take away라는 이 헬라어 원문은 아이로입니다. αἴρω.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αἴρω. 그런데 이 헬라어 원문의 단어의 뜻에는 cut off, remove, take away 뜻뿐만 아니라 remove하고 제거해버리고 잘라버리고 찍어내고 cut off 한다는 그런 의미뿐만 아니라 to raise up, lift up의 의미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와, to raise up, lift up. 떨어진 것을 세우고 일으켜 세우고 지탱해 준다는 그런 의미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본문 안에서 오늘 2절 말씀은 이 농부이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αἴρω, lift up, raise up, 가지를 다 찍어서 잘라낸다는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어찌하든지 농부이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은 이 모든 가지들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every branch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raise up 한다는 것입니다. 지탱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버팀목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lift up 하신다는 것입니다.
포도나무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잘 자라기 위해서는 이 포도나무라는 표현보다 포도가 잘 자라기 위해서는 이제 보시면 포도나무 과수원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포도나무를 지탱해주는 버팀목들이 지지대되는 그런 나무들이 이렇게 세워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 보셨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죠? Lift up, raise up, 버팀목이 되고 지지대가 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한글 성경을 읽으면은 그죠? 표준 새번역의 그 2절 말씀, 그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야, 아버지께서 다 찍어버리시고, 와, 열매를 맺는 가지는 열매를 더 많이 맺게 하려고 손질하신다. 또 손질하신다. 이 상당히 참 무섭게 <laughs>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좀 out of context의 그런 의미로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내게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찍어버리신다. 야, 정말 무섭지 않습니까? 또 이 말씀에다가 또 요한복음 15장 6절 말씀이 더해지면 이 구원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이 잘못된 행위 구원론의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한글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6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그는 쓸모없는 가지처럼 버림을 받아서 말라버린다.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서 태워버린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주 무섭습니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그는 쓸모없는 가지처럼 버림을 받아서 말라버린다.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서 태워버린다. 야, 정말 무섭습니다. 그런데 이 심각한 이 문제는 이런 잘못된 번역이 out of context에서 잘못된 그런 번역이 이 거짓 목사들이, 거짓 설교자들이 이 성도님들을 컨트롤하기에 너무나 좋은 말이, 좋은 설교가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거짓 설교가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강대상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구원받았지만 쓸모없는 가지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그 말은 뭡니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지만은 우리가 쓸모없는 가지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아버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서 말라 비틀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서 말라 비틀어져서 지옥불에 던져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합니까? 침례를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또 십일조도 드려야 한다고 합니다. 새벽 제단도 목숨 걸고 쌓아야 된다고 합니다. 방언의 은사도 받아야 하고, 방언 통역의 은사도 받아야 되고, 모든 방언의 은사도 받아야 하고, 신비한 영적 체험도 해야 한다고 하고, 교회에 절대적으로 충성하고 목사님 말에 하나님 말씀처럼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쓸모없는 가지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서 말라 비틀어져서 지옥불에 던져진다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행위 구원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지만 구원받고 난 순간부터는 철저하게 행위 구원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잘못된 거짓 교리를 가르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구원을 잃어버리고 지옥불에 떨어지게 된다고 이 성도들을 두렵게 만들어서 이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목사 자신들의 말에 따르게 하는 사이비 종교 집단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잘못된 해석 때문에 Jesus plus nothing equals everything, 이런 다 이뤘다는 은혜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복음이 Jesus plus nothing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복음이 Jesus plus something, 예수님 믿고도 뭔가를 계속해서 행위를 통하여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된다는 행위 구원의 종교 집단으로 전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목사의 바른 설교와 이 티칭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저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5절 말씀도 한번 보십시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그 가지들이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이라. 아멘. 우리는 거듭날 때 포도나무와 가지라는 신비한 관계성 안에서 새롭게 창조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는, 예수님과 우리가 연합이 되는, 예수님이 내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가게 되는 이 거듭남의 신비 속에서 새 피조물로, 포도나무와 가지라는 신비한 관계성 안에서 새 피조물로 창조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성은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불교나 유교나 마호멧교, 이슬람교, 힌두교, 세상의 모든 종교가 말하는, 그래서 이 자신들이 믿는 그 신과 하나가 되기 위해서 그런 인간의 노력으로 이루어져 가는 그런 종교가 아니라 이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성은 우리가 거듭날 때 이 완전하고 영원한 단 한 번에 이루어지는 그런 관계성이라는 것입니다. The gift of God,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월급으로 이루어가는 것이 아닌, 우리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땀과 눈물로 단 한 번에 영원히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관계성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구원받고 나서 우리가 어떤 죄를 짓더라도, 죄를 지으라는 말 아닙니다. 또 이 포도나무, 구원받고 나서 우리가 어떤 죄를 짓더라도 이 포도나무와 가지의 영원한 관계성은 절대로 잃어버릴 수도 결코 없어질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몸의 한 지체가 되어서 우리의 몸인 이 예수님을 잃어버릴 수 없듯이 우리가 구원을 잃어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이유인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는 거듭날 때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연합되는 하나가 되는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성으로 재탄생, 재창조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아멘. 농부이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풍성한 열매를 맺기 원하시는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는 구조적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새 피조물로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아이로의 하나님이십니다. Cut off. 잘라버리시고 제거하시고 찍어버리시는 그런 cut off의 하나님이 아니신 lift up, raise up 하시는 아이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You raise me up. 혹시 이 노래 아십니까? You raise me up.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아멘. 내 영혼이 힘들고 지칠 때, 괴로움이 밀려와 나의 마음을 무겁게 할 때, 당신이 내 옆에 와 앉으실 때까지 나는 여기에서 고요히 당신을 기다립니다. 당신이 나를 일으켜 주시기에 나는 산에 우뚝 서 있을 수 있고, You raise me up. When you raise me up. 당신이 나를 일으켜 주시기에 when you raise me up, 나는 폭풍의 바다도 건널 수 있습니다. 당신이 나를 떠받쳐 줄 때 나는 강인해집니다. 당신은 나를 일으켜 나보다 더 큰 내가 되게 하십니다. 아멘. 아멘. 정말 은혜로운 찬양입니다. 참, 정말 우리가 믿고 신뢰하는 농부 되신 여호와 하나님은 cut off 하시는 그런 무서운 두려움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닌 lift up 하시고 raise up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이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하나가 된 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우리가 하나 된 새 피조물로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아멘. 야, 정말 오랜만에 불러보는 찬양인데 너무나 참 새롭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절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찬양을 불러보니까 여러분도 또 찬양 들으시면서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또 한번 불러보시고 들어보시면서 포도나무와 가지된 우리의 이 엄청난 축복을 누리는 자유의 밤, 치유의 밤, 회복의 밤, 기적의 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에 있는 어떠한 산도 어떠한 폭풍도 두려움 없이 감당할 수 있고 건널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본문 말씀 읽고 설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절 말씀입니다. 내 안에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마다 그분께서 제거해 주시고 lift up해 주시고 raise up해 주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마다 더 정결케 하시어 prune하셔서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느니라. Every branch in me that bears not fruit, he lift up, he raises up. And every branch that bears fruit, he prunes it that it may bring forth more fruit. 아멘. <laughs> 박요셉 목사의 paraphrase 된 말씀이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한 주간 정말 이제 가을이 깊어갑니다. 가을도 벌써 10월 20일입니다. 그죠? 남은 한 주간도 정말 이 결실의 계절, 이 가을을 만끽하시면서 이 다 이뤘다는 finished 된 은혜 복음 안에서 어떤 상황과 여러분이 처한 어떤 상황과 환경과 처지에서도 이 아이로의 하나님, raise up 하시는, lift up 하시는 이 사랑의 하나님, 은혜가 풍성하신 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순간순간 우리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무엇보다 이 기쁘고 놀라운 다 이뤘다는 은혜 복음의 소식을 우리 이웃들과 친지들에게 담대하게 증거하는 그런 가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풍성한 성령 충만한 생명 충만한 열매가 풍성한 그런 생명 충만한 가을 또 남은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그러면은 주일날 뵙겠습니다. 주일날 뵐 때까지 우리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멘.